We can come back, but the time is gone. I'm round, round, running to escape from your love. Don't lie, 'cause I know your heart. Don't try, try looking for someone to forget. 'Cause I gave you my whole life, and instead you gave me nothing. And you leave me here lonely, here lonely. Hey, hey. I was lost on my own way. I will never be the same girl. But someone told me never lose faith, never lose faith. We can come back, but the time is gone. I'm round, round, running to escape from your love. Don't lie, 'cause I know your heart. Don't try, try looking for someone to forget.
자, 이제 인사. 어디 가요?
응? 안녕하세요. 양떼 여러분 하라고.
<laughs> 어디 가세요? <laughs> 여러분, 제주도 도착했다고. 근데 아무도 카메라 안 찍는 속상해서. 여러분, 렌터카를 빌리러 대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8구역 3번에 있으면 된다 그래서 우리 에밀리즘 작가님의 호의를 받고 왔답니다. 인사 좀 하시죠. 오랜만인데.
안녕하세요.
정말 어머 진짜 너무 너무 가증스러워서 진짜 할 말이 없네. 와, 이런 대형 버스.
비행기 어제보다 더 좋잖아.
전세 버스.
그러게요. 와, 우리 여기 지금 전세 내고 갑니다.
언니 핫식스 사야 되는데. 왜? 언니는 운전 많이 할 거야.
<laughs> 아니, 미안해. 그 정도야 지금? 너 열정 그 정도야? 아, 나 미치겠다 진짜.
어. 우리 지금 한 바퀴 제주도 한 바퀴 다 돌 거거든요.
아, 내일 하루만 해요?
예.
이거는 거의 여행 느낌 아니고 되게 빡센 관광 느낌 맞죠?
6시부터 출발이에요. 6시 출발이라고요.
렌트카가 요즘에 여러분 무인으로 하니까 진짜 빨리 빌릴 수 있어요. 인터넷으로 예약하면 이렇게. 저 신난 뒤태 좀 보세요. 저 친구는 대체 운전도 안 하는데 왜 이렇게 신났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저희는 이번에 셀토스 빌렸습니다. 그거예요?
열려있어요.
차키 안에 있어요? 어우, 야, 새 차인가 봐. 완전 반딱반딱하네.
그렇네. 오, 양예진.
그 이름도 나와요? 어디요? 나도 볼래.
보이지?
아, 여기 이렇게 제 이름이 적혀 있군요.
언니 사진 찍어야 되니까 그거 꺼.
네, 우리 일단은요.
내가 찍을까?
네, 근데 이거 지금 안 보이니까 사진을 언니 가까이 찍어야 돼요. <laughs> 그렇게 외관 사진을 찍는 게 아니랍니다.
But the time is gone. I'm round, round, running to escape from your love. Don't lie, 'cause I know your heart. Don't try, try looking for someone to forget. 'Cause I gave you my whole life, and instead you gave me nothing. And you leave me here lonely, here lonely. Hey, hey. I was lost on my own way. I will never be the same girl. But someone told me never lose faith.
수건을 리필하고. 마스크가 너무 크다. 다시 써야 돼.
Try, try looking for someone to forget.
보여주자. 아, 이게 힐링이지. 파도다, 파도, 파도, 파도. 멋지다이. 오늘 생일이신 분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모자 왜 안 쓰고 오셨어요?
간담. 아, 저 트렁크에 있어가지고. 산다 돌아.
<laughs> 모래야, 모래야 여기 인사해. <laughs> 모래야, <laughs> 모래야.
산다 말하기.
멍멍이들과 여행.
살 찍어서 줄게. 내가 안에 좀 싸난 거 줄까?
야, 갈치, 갈치. 그 무.
와, 무가 그냥 썰려.
와, 무 너무 맛있겠다.
언니도 안 뜨거?
<gasps> 이야. 와, 야, 너무 맛있겠다. 우와.
그랬더니 안 먹어?
오.
한 입 뭔가 왕 이렇게 하고는 싶은데 안 들어가니까 바닥에 떨구고 막 이래가지고.
와우. 제주도 돌담 보세요, 여러분.
언니 근데 아니 꽃이 너무 안에 싫다고.
꽃향기 맡아봐. 아니, 향기 맡는 거 해봐.
따라라따따.
이 언니 아줌마야 이거 봐. 꽃 찍는 거.
따라라라따라따.
아니, 양 언니가 완전 쌍팔년도에 방송한 것도 아닌데 왜? 그치? 되게 젊을 때 그래서 안 가르쳤는데.
아니 너무 신기해. 이 언니는 그냥 쌍팔년도야.
예.
엠넷에서 안 가르쳤대. 오, 여기 소품샵이구나. 숨기지 말고 말해. 좋아한다고. 소품샵 구경 왔습니다.
여기 서서 요 높낮이로.
By the time it's done, I'm round, round, running to escape from your love. Don't lie, 'cause I know your heart.
인싸 인싸.
Don't try, try looking for someone to forget.
너무 귀엽죠?
양언니 닮았네요.
정말요?
아니야?
<laughs> 응?
양피디님, 지금 뭐 하세요?
네. 감성샷 찍잖아요, 감성샷.
언니 올라와도 돼. 아, 근데 이렇거든 뒤에 사람이. 그래서 한 번만 더 숙여주길 바래.
아이, 뭘, 야. 아, 이거.
흔들리는데요? 아, 예.
아, 일반인데.
제가 감독입니까?
우리 미래 유튜버! 아이고, 잘한다. 움직여라, 영상이네. 깡짱, 깡짱. 페리페라 어디 갔어? 어, 왔어요, 왔어요, 페리페라! 세상에! 왔어, 왔어!
아, 봐.
<laughs>
수진 비켜.
수진 비켜있었어, 진짜. 오, 너무 예쁘다. 외국 같아요.
Name girl, but someone told me never lose faith, never lose faith. We can come back, but the time is gone. I'm round, round, running to escape from your love. Don't lie, 'cause I know your heart. Don't try, try looking for
이렇게 아름다운 풍경을 찍지 않으시는 이유는 뭐예요?
아, 이제 운전하는 너무 바빠가지고 안 찍는 게 아니라 못 찍는 겁니다.
뭘 미리 말해? 아무리 바빠도 프로 유튜버라면 찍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laughs> 오, 바쁘다 바빠한데. 프로 유튜버가 아니라서 아마추어.
그럼 뭔가요? 양떼들 무시하시는 건가요?
Sky still right shining through my eyes. The world is crying out for your love. We're screaming for your help, but Lord, we need you. We need you. The world is turning to a fireplace. The world is tearing down into the night.
야, 그래도 우리 해안도 한번 보고 간다, 그제?
그러니까 너무 예쁘네.
어쩜 제주도 돌이 이렇게 이쁘냐.
와, 너무 예뻐.
우리 여기서
와, 그림이다, 그림. 세워, 세워, 언니 세워, 여기.
세워, 세워, 세워.
어, 세워, 세워, 세워.
I bow down my knees to you, Lord, oh Lord, I'll join the angels' song to worship you forever. Oh Lord, I sing for your love.
아, 깜짝이야. 이렇게 가까이? 여러분, 노을 지는 제주도를 보고 있습니다. 세상에. 낮에 못 왔는데 밤에 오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 너무 예쁘다, 진짜. 바다가 너무너무 예뻐. 바다 좀 찍어.
바다 진짜 예쁘다.
오, 돌이 얼마나, 어쩜 돌이 저래 예쁘나. 야, 감독님 오늘도 잘 찍으시네, 아주. 저희는 이제 제주도의 마지막 꽃으로 흑돼지를 먹으러 갑니다. <laughs> 무슨 눈빛이죠? 뭘 더 하라고?
멘트가 그게 단가?
<laughs> 양떼 여러분, 저희가 이제
노을을 봤는데 뭔가 어떤 진지한 얘기를 한다던가.
뭔가 저희가 진짜 진지하게 흑돼지를 먹고 진지하게 <laughs> 와인까지 <laughs> 먹고 술을 탈탈 털고 고주망태가 된 제주도 여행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짧은 2박 3일이었는데 되게 알찬 2박 3일이었다고 생각하고
이번 여행을 한마디로 표현한다 뭔가요?
힘들었다. <laughs> 되게 그거 아시죠? 되게 좋은데 되게 힘든 거. 그래서 뭔가 생각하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당장 너무 힘들어서 빨리 쉬고 싶은 그런 느낌 있잖아요.
다음에 이 멤버로 또.
리멤버, 예, 뭐, 기회가 되면 안녕.
To worship you forever, Jesus.